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재는 왜 정치권에 들어오면 추락하는가? 그들은 왜 방황하는가? 이것은 한국 정치의 오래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좀 바른미래당의 손학규 대표와 김관영 원내대표를 지켜보면 다시 이런 의문이 떠오릅니다. 패스트 트랙의 키를 쥐고 있는 바른미래당. 그들은 중도 보수를 표방을 하고 정당을 만들었으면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이 얼마나 나라를 망치는가를 잘 알고 있으면서 반문재인, 반좌파 운동에 힘을 합치기는커녕 완전히 위장 중도가 되어 완전히 좌파 이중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작심하고 좌파 영구 집권의 길을 터주는 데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손학규나 김관영 모두 다 보수 출신이면서 성장 배경, 학벌, 김관영 원내대표는 군산이 낳은 수재 중에 한 명입니다. 고건 전 국무총리 이런 몇몇 사람을 비롯해서 군산이 낳은 수재, 군산 제1고등학교 성균관대학교, 그는 19살의 공인회계사를 최연소로 합격했습니다. 공인회계사가 된 이후에 그리고 행정고시도 합격했습니다. 재정경제부 사무관을 7년 동안이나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법시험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 들어가기 어렵다는 국내 제1의 로펌 김앤장에서 변호사 생활을 했습니다. 변호사, 공인회계사, 행정고시, 사법고시. 남들은 평생 하나도 하기 힘든 것을 그는 4개나 차지했습니다. 어쩌보자면 그는 전라북도가 기대하는 유망주였을지 모릅니다. 정치 유망주, 정치 꿈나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정치를 시작을 해서 군산이니까 그래서 초선 의원이 됐고, 그리고 나서 안철수와 함께 탈당을 해서 안철수의 국민의당에 가세를 해서 안철수의 국민의당이 호남을 석권할 때 3년 전 2016년에 국민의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재선. 자, 다시 안철수를 따라서 바른미래당 합당에 가세를 한 것이죠.
무엇보다도 그가 재정경제부 사무관을 7년 동안이나 했다라는 점, 그리고 국내 제1의 로펌, 상류층 중의 상류층, 로펌 이 김앤장의 변호사를 오랫동안 했다라는 점, 공인회계사 출신이라는 점, 이렇게 보자면 그의 개인적인 사고방식이나 철학은 중도 보수 내지는 보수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호남에서 국회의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으로 출발을 한 것일 뿐 그의 철학이나 사고방식은 보수라고 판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는 재정경제부 사무관 출신에서 7년 동안 한국 경제를 들여다봤습니다. 한국 경제 실습을 했습니다. 오늘 발표된 충격적인 소식, 1분기 경제 성장률이 2008년 금융위기 최초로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성장, 후퇴 성장, 드디어 문재인 좌파 정권의 나라 망치기가 경제 성장률 수치로 국민의 눈앞에 등장한 오늘, 재정경제부 사무관을 7년 동안 했으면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사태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의 소득주도 성장이, 그리고 기업 옥죄기, 그리고 기업가 정신을 말살하는 것, 민노총 천국의 세상이 되는 것, 문재인 좌파 권력이 앞으로 향후 5년, 10년, 20년, 30년 집권을 하게 된다면 이 나라가 얼마나 망가질지 수재 김관영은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는 김앤장 변호사도 오래 했기 때문에 이 사회의 법과 질서 또는 이 사회의 어떤 메커니즘이 어떻게 붕괴되고 있는가를 잘 알 것입니다. 좌파 정권의 폐해를 아주 과학적이고 학문적으로 알 수 있는 사람이 김관영입니다. 그는 머리가 좋은 수재에다가 그의 경력, 행정고시, 사법고시, 공인회계사, 변호사, 이런 경력이 일반인보다는 그가 이 좌파 정권의 폐해와 민낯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더 나은 시력을 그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좌파 정권에게 브레이크를 걸고 좌파 정권의 장기 집권을 막는 일에 뛰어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가 그동안 쌓은 스펙, 경력을 보자면, 아니 공인회계사, 행정고시, 사무관 또는 김앤장 변호사로서 그는 무슨 가치를 추구했겠습니까? 자본주의 시장경제의 발현과 번영, 그리고 그 기반 위에서 자기 자신의 어떤 인생의 성공과 부, 이런 것이 그를 지배한 가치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대단히 아이러니컬하게도 지금 그 문재인 좌파 정권의 나라 망치기에 앞장서서 칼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첫째, 그는 국회의원 상임위 사보임 오신환 의원을 강제로 사법개혁특위에서 내쫓고 다른 사람으로 채우는 것, 이것을 하지 않겠다고 의원총회에서 공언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국회법을 어겨가면서 그는 오신환을 내쫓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경원 원내대표에 따르면 그는 이 바른미래당이 제대로 갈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쪼개질 가능성을 얘기한 것이지요. 그리고 본인도 민주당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당적을 바꿔서 민주당에 입당할 수 있다. 이런 얘기겠죠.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김관영 원내대표는 이 말이 사실이 아니며 자신에 대한 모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나마는 전체적인 정황으로 볼 때 저는 100% 맞는 얘기라고 판단합니다. 그렇다면 수재 김관영의 추락은 무엇 때문인가? 역시 전체적인 관점에서 국가나 사회, 한국 전체의 전체를 조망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수재들의 추락이 그러했듯이 몸을 던져서 오히려 수재가 아닌 사람들, 고등학교만 나온 사람들, 아니면 변방의 지방대학이나 또는 2류, 3류 대학을 나온 사람들, 행정고시, 사법시험 이런 스펙을 하나도 쌓지 못한 사람들, 이른바 우리 사회에서 상식적으로 비주류 변방, 가지라고 분류하는 사람들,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정치권에 들어와서 자기 개인의 이익을 장기간 유보하면서 어떤 정당, 사회, 국가 이런 자기 나름대로 믿는 이런 소신과 철학을 위해서 몸을 던진 사례가 많습니다. 변방 비주류, 가지들은 그렇게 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러나 역시 많은 KS 마크들이 그러했듯이, 그리고 역시 군산이 낳은 수재 김관영도 그런 전체적인 조망과 철학과 대의 명분보다는 그저 자기 자신의 이익, 내가 내년 총선 때 어떻게 하면 삼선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현재 바른미래당의 정당 지지율이 5%입니다. 호남에서의 바른미래당은 민주당, 민주평화당에 이어서 10% 약간 넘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안철수의 국민의당이 호남을 싹쓸이 했었지만 3년 동안의 사정이 많이 달라진 것입니다. 지금 현재의 바른미래당 지지율로는 호남에서 세 번째로 가는 이 10% 이 안팎의 지지율로는 군산에서 수재 김관영이 당선되기가 어려울 거라고 본인이 판단을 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른미래당의 군산의 지역구로 나가는 것은 물론 바른미래당이 그때까지 정당으로 있을 수 없을지도 모르는 일이고, 두 번째는 바른미래당이 정당으로 만약에 있게 된다면 연동형 비례대표로 인해서 확대되는 비례대표제, 권역별 비례대표 내지는 석패율, 아쉽게 떨어진 사람을 비례대표로 구제해주는 제도, 이 석패율과 이 권역별 비례대표, 연동형 비례대표를 통해서 삼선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계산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가 진정으로 바라고 있는 것인지 모르죠. 민주당에 들어가 버리는 것. 세 번째는 그래도 민주평화당의 지지율이 최근에 좀 상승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이번 패스트 트랙 사태로 판을 엎어서 몇몇 안철수계 국민의당 출신들과 함께 민주평화당으로 가세를 해서 호남에서의 삼선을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 뭐 이러이러한 전략 아니겠습니까? 이러이러한 전술 아니겠습니까? 이런 계산으로 지금 패스트트랙의 이 대혼돈을 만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 아무리 생각해도 패스트트랙이 가져올 수 있는 결과, 좌파의 영구집권 내지는 장기집권, 이 정의당 비례대표 확대를 통해서 급진 좌파 세력이, 사회주의 혁명가 세력들이 국회로 들어오는 것, 이러이러한 것을 막아야 되는 것이 수재 김관영의 DNA 터인데, 그렇게 하지 않냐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 역시 전체보다는 개인의 정치적인 이익에 함몰되어가는 근시안적인 또 다른 수재의 추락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